잘하시는데 몇몇 지금 표정이 좀 안 좋은 거 있어요. 당신의 원의 삶하시는 이거는 삶하신 표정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슨 활짝 웃어줘요. 삶하십니까? 12분 내에, 지금 10분 내거든요. 자, 12분 내에 25개와 8분의 1이 기존 기록이었어요. 이거를 무려 2배가 넘는 53과 4분의 3을 먹어버렸어요. 이거 기록 갱신 수준이 아니죠, 이거는. 2배가 넘게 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사람들이. 심지어 이 얘의 스토리와 관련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더 많은 핫도그를 먹을까? 그렇게 생각하겠죠, 당연히 이건. 근데 이 양반은 여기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많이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많이 먹기 위해서, 여기 뭐 이렇게 맛집에 온 건 아니니까. <laughs> 많이 먹기 위해서는, 그것도 제한된 시간 내에 많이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얼마나 더 쉽게 먹을 수 있을까? 왜냐하면 쉽게 쉽게. 내 이름은 정승호. 내 이름은 정승호. 현장에서 일하지. 현장에서 일하지. 사장님이 와서 하는 말. 바쁘냐? 바쁘냐? 아니요. 아니요. 왼손으로 같이 올려라. 자, 오른손에서 같이요. 내 이름 정승호. 내 이름. 얼마 전에 타계한 사람인데 앤드류 그루브라고 전 인텔 회장님, 위기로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 삼류기업은 위기 때문에 망하고, 이류기업은 위기를 이겨내려고 노력해서 겨우겨우 극복해내고, 일류기업은 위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발전한다. 그런데 그 전제에서 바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다. 우리 조직에 이렇게 뛰어난 농구 선수도 그것도 전성기 시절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기초적인 그 훈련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고 있더라는 거. 매 경기 때마다 몇 시간 동안이나 하고 있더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건 기본적인 거잖아. 정의식 프로의식은 다 아는 거잖아. 그게 아니라 사실은 그게 핵심이고 또 그거로서 거의 끝이다. 그런 이 818이 8이 스티커를 딱 붙여놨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맞춰야지, 맞출 말이 없어요. 그냥 스티커를 했어요. 맞춰야지, 맞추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보겠습니다. 피고 지고라고 했어요. 피고 지고. 자, 집중하시고 갑니다. 자, 시작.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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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바꿔. 여러분, 거의 대부분 이러고 있어요, 지금. 사실 방금 했던 이 레크레이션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아니, 이거 무슨 레크레이션이 결론이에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메시지가 딱 들어가 있죠. 첫 번째 메시지.